우리가 신앙생활할 때에 성경을 많이 알면은 그만큼 하나님을 열심히 잘 믿고 신앙생활을 잘 할 수가 있습니다. 그런데 성경을 많이 알고 있다라고 해서 전도를 잘하는 것은 아닙니다. 여러분, 성경을 잘 알고 있으면은 전도 대상자에게 은혜롭게 말씀을 증거하는 것이 아니라 싸우게 됩니다. 그래서 예수 믿는 사람들이 안 믿는 사람들에게 성경 자랑할 필요가 없어요. 해야 될 것이 무엇이냐면은 성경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받은 은혜를 나누면 되는 거예요. 여러분, 방황하는 영혼들, 힘들게 살고 있는 사람들이 바라고 있는 것이 무엇인지 아십니까? 내가 어려움에 처했을 때 하나님의 은혜로 어려움을 이겨냈잖아요. 그거를 듣고 싶은 거예요. 아니, 어떻게 해서 어려움을 극복해냈습니까? 이걸 듣고 싶은 거예요. 그래서 그 사람이 이야기하기 전에 내가 어려움을 겪었을 때 하나님이 이 모양 저 모양을 통하여서 나를 어려움에서 극복해 내셨다라고 이야기하면은 그 진실된 말씀에 마음이 열려지고 그 말씀으로 감동을 받게 되어지는 것입니다. 내가 알고 있는 진리, 내가 깨달은 진리를 그대로 전하면 진리를 통하여서 죽은 영혼들이 살아나게 되는 것입니다. 그런 역사가 여러분들에게 일어나기를 바랍니다.